나의 신념이 내 현실을 창조한다. 나는 무제한의 번영을 믿는다. 나는 내 삶의 곳곳에 있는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받아들인다. 내 삶의 곳곳에 풍요로움이 있다. 나는 원하는 것을 쉽고 편하게 창조한다. 나는 줄 때와 받을 때를 알고 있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이야기한다. 내 말은 다른 사람들을 고양하고 격려해 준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선택한다. 나는 모든 것이 완벽한 때에 완벽한 방식으로 온다는 사실을 알고 내맡긴다. 나는 기쁨과 삶의 활기와 자기애를 통해서 돈과 풍요를 창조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바를 갖도록 내맡긴다. 나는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항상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더 많다. 모든 나의 돈은 나에게 풍요와 기쁨과 생기를 만들어준다. 나의 저축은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는 자석이다. 나의 풍요가 다른 이들을 부유하게 한다. 풍요를 창조하는 내 능력에 모든 것을 믿고 맡긴다. 내 돈은 나와 타인을 위한 선행의 바탕이다. 나는 돈이 출렁이는 바다에 산다. 나는 부유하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그들이 부유해지고 있다는 생각을 보낸다. 나는 항상 기쁘게 돈을 쓰고 이 돈은 열 배로 다시 돌아온다. 왜 나는 항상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왜 나는 섭리에 따라 항상 모든 것은 충분하다고 여기지?
왜 나의 신용도가 이렇게 좋을까? 왜 돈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 상태의 표현이지? 왜 나는 가치가 있고 그만큼의 대접을 받을까? 왜 돈은 나에게 이렇게 쉽게 오지? 왜 내 통장 잔고는 항상 넘칠까? 왜 나는 가게가 잘 되지? 왜 나의 투자는 항상 대박이 날까? 왜 나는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모두 균형 있게 성장할까? 왜 나는 행복하고 나누고 배려하면서도 항상 돈을 끌어당길까? 왜 나는 돈도 너무나 많고 영적으로도 온전히 깨어있지? 왜 내가 쓰는 돈은 항상 두 배가 되어 나에게 돌아올까? 왜 나는 이 세상에 항상 필요한 것을 줄 것이라는 것을 믿지? 왜 나는 감사히 요구하고 충분히 받지? 왜 내게 풍요가 끌려올까? 왜 돈은 항상 나와 함께 하려고 하지?